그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거예요. 오늘 먹방임. 그 전현무 샌드위치. 제가 식빵 구워놨거든요. 후라이팬에. 오이 토스트 명란 크림치즈 오이 샌드위치. 근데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오일은 안 뿌릴 거야. 오일은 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일은 맛있는 오일도 없어. 그 뿌려먹는 오일이 따로 있지 않나? 근데 이거 그냥 오이에다가 명란치즈 약간 짜가지고 맛있을 것 같은데? 단짠. 그리고 이게 소금이 또 절여져 있는 오이니까. 근데 저 오이를 안 잘라놨어요, 여러분. 내일 해 먹을까? <laughs> 자, 제가 오늘 방송 전에 구워온 식빵이에요. 자, 식빵과 그리고 소금에 절인 오이입니다. 그리고 재료가 명란. 와, 이거 비싸. 구천 원이더라. 짜잔. 편하게 짜는 명란을 샀습니다. 그리고 크림치즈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크림치즈 요거 편하게 요거, 요걸로 하나 샀고요. 나 원래 크림치즈 이런 거 절대 안, 막 빵을 안 먹으니까 안 먹는데 처음 사봐. 진짜 내돈내산 처음. 그리고 버터. 버터도 샀습니다. 짜잔. 자, 한번 만들어 볼까? 일단 전현무 씨가 이제 그 전, 그 전참시인가요? 거기서 나오셔가지고 먹은 건데 이제 영국 왕실에서 먹던 거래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전현무 씨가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서 빠져가지고 막 그 찜질방에서 만들어지더라고. 그래서 그거 보고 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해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일단 구운 식빵 필요하고요. 이거 아, 아, 나 혼자 산다에서 먹었나? 아, 나 혼산에서 먹었다. 전참시에서도 파김치 먹고 그래서 헷갈렸네. 자, 식빵을 구운 식빵 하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버터를 발라야 돼요. 근데 제가 버터 바르는 게 없어요. 제가 집에서 빵을 안 먹거든요. 그래서 버터가 바르는 그런 게 없어서, 버터칼 없어서 그냥 포크로 발라야 돼요. 신이 언니 포크임. 잘 구워졌죠? 그냥 발리면 되지. 와, 나 버터, 여러분 제가 빵을 안 먹다 보니까 진짜 버터 빵이 처음 발라봐. 이렇게 처음 발라봄. 와. 자, 오, 다 발리네, 하나면. 아깝다, 이런 거. 남은 거.
끝까지 다 바를 거야. 아까우니까. 버터는 사랑입니다. 버터는 맛있지. 제가 버터를 발랐고요. 여기다가 무엇을 넣냐면 음, 명란을 넣어야 돼요. 근데 명란을 그냥 명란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제조를 해야 됩니다. 소스를. 여기다가 아까 뜯어놓은 크림치즈, 어, 크림치즈를 여기다가 넣어요. 명란 크림치즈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차피 버터 발랐던 포크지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명란, 짜는 명란을 샀어요. 명란 많이. 자, 제조를 해줍니다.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진짜. 섞었어요. 어, 다 섞은 거를 이제, 와, 냄새 좋다. 이제 여기다가 발라줍니다. 와, 양 적을 줄 알았는데 많네. 명란 너무 많이 했나? 비율은 안 알려주셨음. 명란이랑. 근데 뭐 많으면 좋지. 다다익선. 자, 이 위에 이제 절인 오이. 자, 소금에 절인 오이. 지금 물이 막 나왔네요. 오이의 수분 때문에. 그래서 소금이 좀 녹았어요. 절인 오이를 이렇게 이쁘게 올려봅니다. 맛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와, 제가 오이를 좋아해서 좀 많이 올려야 되나? 이거는 이 정도 오이 남길게요. 이거는 이제 남자친구 만들어주려면 요 정도만. 아, 물 짜야 돼요? 근데 물 별로 없어. 이 금방 만든 거랑 물이 없어요. 괜찮음. 어떻게 요 정도만 하면 되나요? 요 정도만 있던데 보통. 음. 자, 이제 뭐 완성! 와, 진짜 간단하다. 근데 명란 너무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비율을 몰라서 먹어볼까요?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렇게 그냥 비워 먹으면 되나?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이거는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음. 근데 좀 짜요. 짜. 소금을 굳이 안 절여도 될 것 같아. 좀 짭니다. 아, 오이 더 넣어야 돼요? 근데 오이에 소금을 절인, 저, 한 거랑 안 절인 오이를 그럼 넣죠? 그럼 될 듯. 아, 크림치즈를, 아, 그러니까 이게 명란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근데 짠 거 빼면은 그냥 쑥쑥 넘어가는 맛인데요? 음! 확실히 오이 더 넣으니까 훨 짠 게 중화되면서 됐다. 음. 더부룩하지가 않다. 원래 샌드위치 먹고 나면 토스트나 약간 더부룩한 게 있거든요? 이거는 오이라서 그런가 더부룩함 이런 거는 느낄 수가 없을 듯? 근데 명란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일 대일로 넣어야 되는데 제가 욕심 부려가지고 일 대 삼 비율로 넣었어 거의. 욕심쟁이라. 음. 여기에 하이볼? 아니지. 저는 무조건 콜라입니다. 치킨도 콜라, 피자도 콜라, only 콜라. 또 당근도 잘 먹어요. 근데 배불러요. 이거는 나중에 먹겠습니다. 아, 아까 만두 먹었잖아요. 만두 먹방이었어요, 저. 만두 먹방에서 그렇습니다. 빵 너무 많이 구웠다. 이거 뭐 아침에 오빠 해주지 뭐. 근데 그냥 상상한 그 맛이요. 그래서 상상한 그 맛이라서 엄청나게 맛있다 이건 아니라 그냥 상상이 가능한 맛. 완전 상상이 가능하잖아요. 명란에 그냥 크림치즈 버터에 그냥 오이. 이거 빵 없어도 맛있겠다. 그냥 오이에다가 해도 맛있겠는데? 음. 잘 먹습니다. 나라라 따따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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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놀리 그 추는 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오오오오.